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넷 세상에 있는 모든 컴퓨터에는요, 수만 개의 문이 있다는 거 아세요? 과연 어떤 문이 열려 있고 그 문 뒤에서는 어떤 서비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 디지털 문을 똑똑 두드려 보는 포트 스캐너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그 원리를 함께 파헤쳐 볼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코드부터 전문가들이 쓰는 도구까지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인데요. 먼저 포트 스캐닝이 대체 뭔지 개념부터 딱 잡고요. 그 다음엔 파이썬의 기본 도구인 소켓으로 아주 간단한 스캐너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좀 더 전문가처럼 Scapy라는 걸로 네트워크 신호를 직접 만들어도 보고요. 마지막으로는 실제 현업에서 많이 쓰는 Nmap을 파이썬으로 편하게 쓰는 법까지 알아볼 겁니다. 기대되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포트 스캐닝이란 대체 뭘까요? 여기 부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디지털 세상의 문을 두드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쉬워요. 우리가 어떤 큰 건물에 갔을 때 어느 문이 열려 있나 하나씩 밀어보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컴퓨터에 있는 수많은 문, 그러니까 포트 중에 어떤 게 열려 있나 확인해 보는 과정인 거죠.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한번 설명해 볼까요? 포트 스캐닝은요, 사실 네트워크 정찰 기술의 하나예요. 어떤 컴퓨터에서 무슨 서비스가 돌아가고 있는지 알아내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로 약점을 찾으려고 하고요. 반대로 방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우리 집에 혹시 안 잠근 문이 있나 하고 점검하는. 그러니까 양쪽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문을 두드렸을 때 반응이 세 가지로 올 수 있어요. 첫째, 열림 상태. 이건 말 그대로 문이 활짝 열려서 들어오세요 하고 서비스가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는 닫힘. 문이 있긴 한데 굳게 잠겨서 아무런 응답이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필터링됨 상태가 있는데요. 이건 문 앞에 경비원, 그러니까 방화벽 같은 게 딱 버티고 서서 접근 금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이 열렸는지 잠겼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 그럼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진짜로 스캐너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일 먼저 파이썬에 원래부터 들어있는 기본 도구 상자, 바로 소켓 라이브러리를 써서 아주 간단한 버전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소켓 라이브러리가 뭐냐면요. 파이썬으로 네트워크 관련된 프로그램을 짤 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마치 집을 지을 때 쓰는 벽돌 한 장 한 장 같다고 할까요? 컴퓨터끼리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길을 터주고 데이터를 주고받게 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자, 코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저 s 점 connect underbar ex라는 함수예요.
보통 쓰는 connect 함수는요, 문이 잠겨 있으면 어, 연결 안 되네 하고 화를 내면서 프로그램이 그냥 멈춰버려요. 근데 이 connect 이엑스는 되게 착해서 연결이 안 돼도 화내지 않고 그냥 조용히 다른 숫자를 알려줘요. 그리고 연결에 성공했을 때만 딱 숫자 영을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반복문으로 수많은 문을 막 두드려 보면서 영이라고 대답해주는 착한 문만 찾아서 아, 여기 열렸구나 하고 기록하면 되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이 코드를 실제로 돌려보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보니까 오십삼 번, 팔십 번, 백십일 번 포트가 열려 있다고 알려주네요. 우리가 보통 인터넷 주소 찾을 때 쓰는 DNS 서비스가 오십삼 번을 쓰고요. 웹사이트 접속할 때 쓰는 에이치티티피가 팔십 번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결과만 딱 봐도 아, 이 서버는 웹사이트도 운영하고 주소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구나 하고 대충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이번엔 좀 더 정교한 제어가 가능한 Scapy라는 걸 써볼 거예요. 방금 전에 소켓이 그냥 완성된 전화기를 들고 전화 거는 거였다면요. 이 Scapy는 부품을 하나하나 사다가 내가 원하는 기능만 넣어서 직접 전화기를 조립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capy는요, 그냥 연결해주세요 하고 부탁하는 수준을 넘어서요. 네트워크에서 오고 가는 데이터 조각, 이걸 패킷이라고 부르는데 이 패킷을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직접 디자인하고 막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정말 강력한 도구입니다.
Scapy로 스캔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인터넷으로 통신할 때는요, 세 번에 걸쳐서 인사를 해요. 먼저 제가 안녕하세요. 이게 SYN 신호예요. 하고 말을 걸면 상대방이 아, 네, 안녕하세요. 이게 SYN ACK 하고 답장을 주고요. 그럼 제가 네, 반갑습니다. 이게 ACK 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죠. 이걸 three-way handshake라고 하는데요. Scapy를 쓰는 스캔은 이 중에서 딱 첫 번째 인사, 안녕하세요. SYN 신호만 살짝 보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상대방이 아, 네, 안녕하세요. SYN ACK 하고 답을 해주면 아, 저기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문이 열려 있구나 하고 알아채는 거죠.
바로 이 코드가 방금 설명드린 그 원리를 그대로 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flags는 S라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안녕하세요라는 신호를 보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돌아온 응답을 까봤을 때 그 안에 에스에이라는 깃발, 즉 SYN ACK 응답이 들어있으면 어하, 상대방이 내 인사를 받아줬네 하고 그 포트는 열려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어때요? 원리를 알고 나니 코드가 좀 더 쉽게 보이죠?
자, 드디어 마지막 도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직접 스캐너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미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업계 표준이라고 불리는 Nmap이라는 엄청난 스캐너의 힘을 빌리는 거죠.
이 파이썬 Nmap이라는 건요, 사실 Nmap이라는 엄청나게 강력한 프로그램을 파이썬 코드 안에서 아주 쉽게 불러다 쓸 수 있게 예쁘게 포장해 놓은 일종의 선물 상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드가 얼마나 간단해졌는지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짧아졌죠? 그냥 nmap 점 port scanner 이걸로 스캐너를 하나 만들고요. 스캔 함수에다가 어디를 몇 번 포트부터 몇 번 포트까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스캔할 건지 옵션만 딱 적어주면 끝이에요. 특히 저기 arguments 마이너스 에스브이라는 옵션 보이시죠? 저거 하나만 넣어주면 우리가 아까 힘들게 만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자세하게 Nmap이 알아서 다 검사해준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편한 도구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어요. 제가 아까 파이썬 Nmap이 선물 상자 같다고 했잖아요. 상자만 있으면 뭘 하겠어요. 안에 진짜 선물이 들어있어야죠. 여기서 진짜 선물, 즉 실제 일꾼이 바로 Nmap 프로그램이거든요. 만약에 내 컴퓨터에 이 일꾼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런 에러를 만나게 됩니다. Nmap 프로그램을 찾을 수가 없어요 라는 메시지죠. 근데 여러분, 이런 에러 메시지를 만났을 때 좌절하시면 안 돼요. 이건 실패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걸 배우는 순간이거든요. 아, 파이썬 Nmap은 마법 지팡이가 아니라 진짜 Nmap이라는 프로그램을 불러다 쓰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 Nmap이 먼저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구나 라는 중요한 사실을 이 에러가 친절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Nmap을 제대로 설치하고 다시 실행하면 와, 결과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이전에 우리가 만든 스캐너가 그냥 문이 열렸어요 까지만 알려줬다면 Nmap은 이십이 번 문이 열려 있고요. 그 안에는 OpenSSH라는 제품의 구 점 육 피 원 데비안 사 버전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아주 상세하게 보고해 주는 거죠. 정보의 질이 완전히 다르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가지 다른 방법으로 포트 스캐너를 다뤄봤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대체 이 도구들을 각각 어떤 상황에 써야 가장 좋을까요?
표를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기초부터 배우고 싶다거나 그냥 간단하게 포트 열렸는지 정도만 확인하면 된다 하시면 소켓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만약 나는 네트워크에 아주 깊은 원리까지 파고들어서 나만의 특별한 스캔 기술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좀 복잡하더라도 Scapy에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거 잘 모르겠고 그냥 실무에서 빠르고 정확하고 자세한 결과가 필요해요 하신다면 고민할 필요도 없이 파이썬 Nmap을 쓰시는 게 정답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어떤 도구가 최고야가 아니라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가장 적합한 도구는 뭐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항상 가장 간단한 방법부터 시도해보는 습관. 이게 바로 좋은 개발자가 되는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네트워크의 문을 두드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정말 강력한 기술들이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이 기술은 우리 집의 보안을 점검하는 착한 열쇠가 될 수도 있지만 남의 집 문을 허락 없이 따보는 위험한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힘을 손에 쥔 개발자로서 우리는 과연 어떤 윤리적 책임을 가져야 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